여러분도 큐티하세요.
세상의 부재보다 더 위험한 하나님의 부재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. 이사야의 소명장으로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진짜 왕이 이스라엘을 통치하심을 선포합니다. 하나님의 영광을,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하지 않고 경배하지 않는, 아니 거부한 완악함의 결과는 성읍들은 황폐하게 되어지고 주민들은 없어지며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임을 말하지만 거룩한 씨를 남겨두심을 말씀하십니다. 높이 들린 보좌는 수직적 차원에서, 그의 옷자락은 수평적 차원에서 여호와의 왕권의 무한한 크기와 위엄을 보여줍니다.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, 거룩하시며 온 땅을 그의 영광으로 채우시는 하나님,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, 당신을 대신하여 귀가 되고 눈이 되어 말씀을 선포하길 원하시는 하나님, 거룩한 씨, 하나님만 경외하고 영광 돌리는 자를 남겨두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내 삶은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삶인가요? 아니면 세상의 부재를 느끼는 삶인가요? 이 땅에 발을 딛고 살다 보니 하나님의 부재보다 세상의 부재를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웃시야 왕 죽던 해, 이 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큰 위기였습니다. 이스라엘이 가장 강력한 시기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보다 지상의 왕을 더 의지했던 이스라엘은 많은 낙심이 되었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들을 진짜 통치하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세상은 무너져도 하나님만 계시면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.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게 하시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남겨진 그루터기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회개하고 회개하면 결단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삶 살길 원합니다. 세상의 부재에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부재에 더 안타까워하며 세상의 부재로 안타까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만 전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. 내 생각과 경험으로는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온다는 것이며 오늘 말씀을 읽는 나를 사명자로 부르셨다는 것에 감사하며 사명 감당하는 하루 되길 다짐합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. 화이팅!